벤치에서 글 쓰다가 시간이 되어 아침에 못 들린 국밥집을 향한다. 돼지국밥 주문 후 메뉴판에 영업시간 보고 그제서야 못 먹은 이유를 알게 된다. 인터넷에 소개된 바와 달리 오픈 시간이 열한 시다. 휴대폰 만지작거리니 곧 국밥이 도착하였고 마스크 너머 들깨 냄새를 맡고 이미 국물에 들어갔음을 직감한다. 첫 국물! 짭짜름하며 들깨맛. 새우젓 휘저은 후 큰 변화는 없었다. 머릿고기 특유의 향이 국물에 녹았고 들깨 팍팍 넣어 향을 가린다면 이런 느낌일까? 들깨가 들어갔음에도 즐길 수 있는 경우가 있지만 이번 경우 나는 즐길 수 없는 들깨 맛이다. 고기는 약간 두텁게 썬 머릿고기에 양은 적당했다. 대게 질감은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질긴 느낌이었으며 머릿고기 특유의 향이 들깨에 가려졌다. 깍두기는 쏘쏘했으며 부추는 맛소금 짭조름해서 괜찮았다. 국물과 부추의 조합은 들깨맛이 뚜렷해 큰 변화는 없었다. 들깨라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들깨라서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. 나는 후자에 가깝다.